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 요한계시록 십칠 장 말씀은 지금까지 조금 많이 어려웠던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에 대한 내용이 끝나고 이제 십칠 장과 십팔 장 이 두 장에서는 바벨론이라고 묘사되는 이 로마에 대한 심판에 대한 말씀이 이제 시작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해하는 것이 참 어렵지요. 하지만 조금 이해할 수 있기 쉬운 방법 중 하나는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던 배경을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쓰는, 읽는, 그, 읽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은 지금 로마 아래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어, 이 로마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너희를 건져줄 것이다, 너희의 고통을 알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어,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어렵느냐? 요한계시록은 이 편지로 썼기 때문에 어, 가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황제나 로마 사람들이 이 편지를 읽었다가는 그 뜻을 바로 알았다가는 바로 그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감추어진 계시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 어렵지만 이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이 의미들을 바로바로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천사가 이제 사도 요한에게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음녀, 음란한 여자를 보여주면서 말씀이 시작됩니다. 이 음란한 여자를 묘사할 때 천사는 자주빛과 붉은 빛의 화려한 옷을 입었다. 그리고 금과 진주로 치장하고 금잔에 음란한 것들이 들려져 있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녀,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음녀인데 아주 화려한 옷으로 치장하고 있고 이마에는 바벨론이라고 이름이 적혀져 있던 여자였습니다. 바로 이 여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핍박하는 로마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거대했던 나라 로마. 이마에 바벨론, 물론 성경에서 나오는 바벨론 그 나라를 정확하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는 바벨론 이 큰 나라를 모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로마라는 것으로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란한 여자는 로마를 의미했습니다.
이 음녀, 로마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또 천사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피와 예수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땅의 임금들과 함께 음란한 짓을 했으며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름이 가득 적힌 일곱 개의 머리와 열 개의 뿔이 달린 커다란 짐승을 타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음녀, 이 로마 제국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피를 흘리고 예수님의 증인들의 피를 피에 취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핍박하고 죽였다는 이야기이지요. 땅의 임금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 로마라는 거대한 나라에 함께 그 지배 아래 들어가서 로마와 결탁하고 로마가 주는 경제적인 이득과 그 로마의 달콤한 유혹들 앞에서 같이 살아가는 많은 통치자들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을 음란한 짓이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그런 음녀, 휘황찬란하고 성도들의 피에 취하여 음란한 짓을 하고 있는 이 여인을 보고 놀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천사는 이제 칠 절부터 음녀가 타고 있는 이 열뿔 달리고 머리가 일곱 개인 짐승의 비밀에 대해서 또 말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머리가 일곱 개고 뿔이 열 개인 짐승에 대해서 말하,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짐승은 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무저갱, 저 땅 밑에서 올라와 멸망으로 다시 돌아갈 존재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전에는 있었다가 지금은 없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쭉 읽다, 읽으면서 살펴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앞으로 오실 분이라는 묘사가 있습니다. 그와 반대인 것이죠. 전에는 있었다가 지금은 없는 존재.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비되는 존재가 바로 이 일곱 짐승을 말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일곱 개 달린 짐승입니다. 바로 저 땅 밑에, 하늘에 있는 분이 아니라 저 땅 밑에 무저갱에 있다가 올라와서 다시 멸망받을 존재가 바로 그 짐승입니다. 그 짐승은 천사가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일곱 개의 머리는 바로 일곱 개의 산, 일곱 개, 일곱 명의 왕이라고 설명합니다. 좀 어렵죠. 머리가 일곱 개 달린 짐승, 그게 천사가 정확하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바로 일곱 명, 일곱 개의 산이다. 우리가 일곱 개의 산이 무엇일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로마라는 도시가 세워졌을 때 일곱 개의 큰 언덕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통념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개의 머리가 일곱 개의 산이다라는 것을 이, 들었을 때, 아, 로마를 의미하는구나 라는 것을 또 알, 알았었죠.
또 일곱 명의 왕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동안 있어 왔던 로마의 황제들을 의미합니다. 다섯 명의 왕은 망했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있지 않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에 관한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천사는 또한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짐승이 바로 로마의 황제들의 권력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머리가 일곱 개 달리고 열 개 뿔이 달렸다는 것은 바로 로마 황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짐승이 잠시 동안은 머무르고 당분간은 권세를 잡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바로 이 음녀가 탄 짐승, 이 로마의 황제, 그리고 이 로마는 바로 그들이 계속해서 잠깐의 어떤 한 시간, 한 세대 동안, 어느 정도 시간 동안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까지는 여전히 권세를 잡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것이다 라는 것을 천사가 일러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할 것 같고 막강해 보이지만 끝까지 그들이 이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한동안 그럴 것이다 라고 천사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함께 제가 읽도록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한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그 짐승과 권력자들은, 음녀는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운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어린 양은 누구이시, 누구이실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와 로마가 싸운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만주의 주이시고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당연히 이기실 것이라고 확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의 메시지였습니다. 너희가 음녀가 보이느냐? 로마 황제가 있느냐? 여전히 그들의 기세가 꺾이지 않지. 그들이 여전히 예수님 믿는 너희들의 피를 취하고 있지. 그러나 어린 양과 싸울 때 어린 양이 반드시 이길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더 큰 기쁨은 뒤에서 이렇게 말하시죠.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길 것이다. 그러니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너희들도 반드시 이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마지막 음녀와 그 짐승과 권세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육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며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아멘. 놀랍게도 이 로마 황제인 짐승들은 로마 그 자체인 음녀를 공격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내버려 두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권력에 취해 있고 그들의 힘에 취해 있고 탐욕에 눈이 먼 이 권세자들은 서로 공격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로마는 나중에 가면 네 개의 나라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서로 권력 다툼을 하다가 다른 나라의 침입에 의해서 그 로마가 한순간에 멸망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어느 한 세 때까지는, 어느 때까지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는 그들이 힘을 갖도록 두신다. 그러나 그들은 서로 먹고 살을 취하고 아주 불로 사르는 것처럼 서로 권력을 놓고 다투다가 멸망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의 거대한 권력과 핍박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로마의 권력은 매우 커다랗고 막강했으며 결코 넘어설 수 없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마치 이런 로마와 같이 거대해 보입니다. 세상의 힘과 권세는 그리스도인들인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온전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빼앗고 무기력하게 만드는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음녀, 로마의 권력에 많은 이들이 동참하고 이익을 얻고 힘없는 자들을 착취했던 것처럼 오늘날 역시 사람들은 돈이 있는 곳으로, 권력이 있는 곳으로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향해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핍박과 어려움, 삶의 고난과 환난이 우리를 여전히 감싸고 있으나 주님이 약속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린 양께서 반드시 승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언제인진 모르지만 반드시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는 승리한다. 그리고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함께 있는 그 사람은, 믿음을 버리지 않는 그 사람은 함께 승리할 것이다 라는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듣고 어떠했을까요? 눈물을 흘렸겠지요. 여전히 고통스러웠으나 이거 언젠가 끝난다. 지금 내가 여기서 목숨을 잃지만 내 자녀들은 이런 고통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하는 소망을 갖고 살았을 것입니다. 정한 때까지는 음녀가 여전히 권세를 얻을 것이지만 끝은 반드시 온다. 하나님 허락하시는 때에, 때에 우리는 알 수 없는 그때까지 이 세상은 여전히 힘을 발휘하겠으나 반드시 그 끝은 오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를 얻은 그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때가 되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그 승리를 함께 만끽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것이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소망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되고 오늘을 살아갈 힘과 용기가 되어 더욱더 순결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따르고 포기하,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주어진 삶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여전히 세상의 유혹과 핍박 가운데 살아갑니다. 마치 로마가 초대교회 성도들을 핍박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어려움과 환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 예수님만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없어 보이는 세상 가운데 여전히 세상의 힘이 더욱더 예수님보다 막강해 보이는 그때에도 오늘 말씀을 붙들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할 것이다, 부르심을 받은 그 사람이 하나님 역시 동시에 승리할 것이다 라는 그 이 말씀을 우리가 품고 주님만을 신실하게 따르며 용기를 얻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 이 말씀이 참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지만 하나님, 로마에게 핍박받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소망의 메시지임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음녀, 로마의 음녀가 또 짐승들이, 로마의 황제가 또 그들과 함께 결탁한 권세자들이 여전히 그리스도인들이 핍박하던 때가 있지만, 피를 흘리는 때가 있지만, 하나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한 때까지만 그것이 허락됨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어린 양이신 주님께서 승리할 것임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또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함께 주님과 승리할 것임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여전히 동일하게 고난받고 핍박받는 있는 우리에게 이 말씀이 소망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실 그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여전히 환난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가 있음을 기억하며 끝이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을 붙들며 더욱더 주님께 소망을 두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주님은 승리하셨고 이미 승리하셨으며 또 앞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세상의 여러 환난과 핍박, 로마의 권력 같은 것들이 우리를 휘감싸 고통받게 할 때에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이 말씀을 우리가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으며 주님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의 백성들, 순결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소망이요 힘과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